요한일서 1장 5절부터 10절 말씀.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좋은 아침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평강 주시고 은혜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 1서는 하나님과의 교제의 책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의 바른 교제를 형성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세상은 너무 바쁩니다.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아침부터 일어나면 인터넷을 뒤지게 되고 메일을 점검하게 됩니다. 주님과의 교제보다는 세상과의 교제, 궁금함, 호기심 때문에 주님과 교제할 시간을 우리는 빼앗겨 버립니다. 요한 1서를 여러분이 함께 들으면서 정말 주님과의 온전한 교제가 시작되어지고 혹은 다시 회복되어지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한 1서 1장 5절부터 말씀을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사귐은 어떻게 지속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의 교제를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느냐 하는 실제적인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매일 매순간 하나님과 바른 교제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자유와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까? 만약 그러지 못하다면 하나님과의 교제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사귐, 교제, 이것이 사실 우리의 삶을 가장 확신 있게 하고 기쁘게 하고 만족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자, 무엇이 하나님과의 바른 교제를 잃어버리게 합니까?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1장 5절부터 10절까지를 살펴보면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사귐 어떻게 가능한가? 그것은 빛 가운데서 행하라는 것입니다. 상당히 추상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령으로 거듭났다면 어두움 가운데서 행하지 않고 빛 가운데서 행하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분에게는 어두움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이라면 우리의 행하는 것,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이 어두움 가운데서 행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거짓을 말한다거나 미움으로 말한다거나 나쁜 동기를 가지고 말한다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내 마음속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책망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들아, 너 지금 잘못하고 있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어두움 속에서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빛 가운데서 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진정한 신령한 교제를 나누면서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절대로 어두움 가운데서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다. 우리는 매일 성경을 읽는다. 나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입니다. 하고 말하면서 생각은 어두운 생각을 하고 미워하고 남을 판단하고 두려워하고 심지어 근심하고 염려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한다면 우리의 하나님과의 교제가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6절에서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면서 어두움에서 행한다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그것이 벌써 죄라는 것입니다. 어두움 가운데 있으면서 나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습니다. 내가 뭐 잘못했습니까? 하면서 시인하지 않고 계속 어두움 가운데 살아간다면 그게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빛 가운데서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남을 꼭 죽여야 죄입니까? 아닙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떳떳하지 않게 담대하지 않게 서 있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이 빛이신 것처럼 어두움이 전혀 없는 것처럼 나도 내 마음속에 조금도 어두움이 없이 꺼리낌이 없이 두려움이 없이 담대하게 말할 수 있고 생각할 수 있고 행동할 수 있다면 그러면 벌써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우리의 생각이 바르고 우리의 마음이 바르고 우리의 말이 바르고 우리의 행동이 바르다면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마음이 깨끗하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입술로는 기도를 합니다. 근데 생각은 어두움 가운데 있고 미워하고 질투하고 두려워하고 염려 근심에 가득 차 있다면 사실은 기도하면서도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내가 지금 정말 내 마음 상태가, 내 생각이, 내 영적인 상태가 빛 가운데 있는가 아니면 어두움 가운데 있는가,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금식까지 하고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생각이 어두움 가운데 있다면, 우리의 말이 어두움 가운데 있고 자존심과 시기 질투와 미워하는 마음과 오해하는 마음과 상처로 가득 차 있다면은 우리는 주님과 교제할 수 있는 상태가 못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도 우리가 제일 추구해야 될 것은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떳떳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을 추구해야 됩니다. 그런 상태를 우리가 늘 유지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어두움 가운데 있지 않고 담대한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예수의 피로 깨끗함을 받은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 말을 하는 거 아니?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쉽게 죄에 빠집니다. 죄의 생각을 합니다. 미워하는 마음에 빠져들기 쉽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연약한 우리들이지만은 우리가 주님의 빛 안에 거하려고 결단하고 우리 생각 속에 부정적인 마음을 벗어버리고 미워하는 마음을 던져버리고 빛으로 들어오면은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모두 다 깨끗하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어떻게 그렇게 들어올 수 있습니까? 이런 생각에서 가능합니다. 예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위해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죽으셨는데 내가 뭐 다른 사람을 미워할 수 있는가? 나도 큰 죄인인데 누구를 미워하고 정죄할 수 있겠는가? 나 같은 죄인을 주님이 다 용서해 주셨다면 저 형제도 하나님께서 다 용서해 주실 수 있지 않는가? 이런 마음을 가질 때 미워하는 마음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다른 형제가 나에게 상처를 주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될 때에도 그 형제를 이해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용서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때 우리는 빛 가운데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 어떻게 빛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믿음이 바로 되어 있을 때 우리는 빛 가운데 들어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빛 가운데 들어가면서 빛 가운데서 생각하고 어두움이 없는 생각, 어두움이 없는 마음, 어두움이 없는 행동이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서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마음 좀 풀어. 내가 미안해.
근데 그 상대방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 마음 다 풀었어. 나 괜찮아. 아무 일 없어. 근데 사실은 그 사람이 용서하지 않고 아직 빛 가운데 들어오지 않은 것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굉장히 영적으로 예민해서 내 마음 상태가 빛 가운데 있는지 어두움 가운데 있는지를 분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빛 가운데 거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나 같은 죄인을 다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형제자매 되고 용서하신다는 것. 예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나도 그들을 용서한다는 것. 이 기본적인 믿음이 바로 서 있으면 우리는 언제나 빛 가운데 들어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본적인 믿음이 잘못되어지거나 그 믿음을 따라 행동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어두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아주 단순한 진리를 오늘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당신과 같은 죄인을 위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죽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만 빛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만 다른 형제 자매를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또 계속해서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의 바른 교제가 가능한가? 하나님과의 바른 사귐이 있게 하기 위해서, 빛 가운데 들어가기 위해서 또 무엇이 필요한가? 그것은 죄를 고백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고백하고 죄의 용서함을 받아야만 참된 교제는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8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만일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에 들어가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빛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때때로 우리는 어두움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왜 어두움 가운데 있는 거 아니? 우리가 어두움에 있다는 것을 시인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분명히 내 마음에 하나님 앞에 뜨뜻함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어두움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어두움 가운데 없다고 그러는 것입니다. 언제 우리의 마음이 어두움에 빠집니까? 죄를 지을 때입니다. 또 어두움 속에 있는 것이 죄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죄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빛 가운데 있지 아니하는 것 자체가 죄입니다. 믿음 가운데서 행동하지 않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그러면 중요한 것은 내가 어두움 속에 있습니다 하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주님이 용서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용서하지 못해서 어두움 가운데 있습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고 나오면 주님이 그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데, 분명히 어두움 가운데 있으면서도, 다시 말해서 죄를 짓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나 죄 없다고, 나 아무 문제 없다고 이렇게 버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죄를 깨닫지 못하고 자기 죄를 고백하지 않기 때문에 용서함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어두움 속에 빠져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두움 속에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느냐는 이야기입니다. 어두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뭐냐? 죄를 고백하는 것이다. 이렇게 오늘 성경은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요, 단순히 내가 거짓말했다, 미워했다, 이런 수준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어두움 가운데 있는 것을 고백하는 것, 그 순간에 우리는 어두움에서 벗어나서 빛 가운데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것은 매우 예민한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과의 교제를 원하십니까? 빛 가운데 거하십시오. 정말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십니까? 어두움 가운데 있는 것을 인식하세요. 그리고 주님 앞에 고백하세요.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또 내 마음이 어두움 가운데 빠져들었습니다. 또 내 마음이 미움 속에 빠져들었습니다. 또 내 마음이 닫혀졌습니다. 빛은 밝아서 결코 닫힐 수가 없습니다. 어둠은 닫는 것입니다. 가두어버리는 것입니다. 사람을 가두고 자기 마음을 가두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에서도 자기 마음을 닫아버리는 것입니다. 그게 어두움입니다. 근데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은 밝습니다. 긍정적입니다. 열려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사귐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사귐이 가능합니까? 어두움에 있다는 것을 시인하라는 것입니다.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것을 연습합시다. 매일 매 순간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느낌과 내 감정이 만약 빛 가운데 거하지 않는다면, 기쁨 가운데 있지 않는다면, 오늘 보세요. 4절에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기쁨이 사라졌다는 것은 어두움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빛 가운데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두움 속에 있다는 것은 내가 벌써 하나님 앞에 죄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죄가 없는 사람은 기쁨이 있습니다. 빛 가운데 거합니다. 죄는 우리를 어두움 가운데 몰아넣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민감한 삶을 살아갑시다. 내 마음이 어두움 속에 있는지 빛에 있는지 이것을 분별하는 삶을 살아가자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어두움 속에 있을 때 즉각적으로 내 이 어두움을 주님 앞에 시인할 수 있는 겸손함이 우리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되어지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되어져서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기쁨이 충만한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